자, 사랑하는 우리 고일 학생들, 제자들아, 어, 오랜만에 인강을 쌤이 지금 찍는데, 어, 지금 감기가 걸려가지고 목소리가 좀 너무 섹시하니까 이해를 하세요. 좀 적당히 좀 이해 좀 하세요. 자, 그러면 같이 어, 후딱 문제를 풀고요. 오답을 열심히 해주거라. 다음 주에는 월요일날 전원 다 제출할 수 있도록 하고, 알았지? 지금 인강을 듣고 있는 이 순간에 그 학생은 진짜 잘 살고 있는 거고 잘하고 있는 거다. 알겠지? 듣고 있는 것만 자체로도. 알아듣겠지? 음. 자, 그러면 쌤하고 지금 풀이를 할 건데요. <clears throat> 삼 번 문제 보세요. 자, 이차 방식의 한 근이 일 마이너스 i분의 삼 마이너스 i입니다. 본능적으로 분모가 허수이면 반드시 분모의 실수화를 해야 된다는 애들 알겠지? 오케이? 자, 그럼 이거 위아래 그 유명한 녹차도 보리차도 아닌 뭐? 합차를 곱하겠죠. 물론 저하고 수업 안 되는 사람은 좀 당황스럽게 좀 이해해라. 자, 그래서 일 마이너스하고 일 플러스 i 두 개를 곱하잖아. 그럼 당연히 일의 제곱에 마이너스 i의 제곱 되는데요. 물론 i의 제곱이 마이너스 일이라는 거 다 알 거야, 맞지? 그래서 이 유리화의 결과, 저, 실수화의 결과는 일 플러스 일이 될 것이다. 알겠지? 그리고 위에는 당연히 삼 마이너스 i 곱하기 일 플러스 i를 했는데 결과가 어찌되는지 한번 보자고. 자, 그러면 이 밑에는 분모가 당연히 이고 위에는 전개를 할게요. 삼 플러스 삼 아이 마이너스 i and 마이너스 i 제곱 맞죠? 자, 이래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분의, 자, 얘들아, 마이너스 i, i 제곱이 요마가 마이너스 일이라 했잖아? 그러면 이게 마마뿔 되면서 일, 일이란 말이야. 그럼 삼 더하기 일이니까 사에다가 더하기 삼 아이 빼기 i니까 이 아이가 되겠죠. 이것을 약분할 때는 요렇게 요렇게 따로따로 약분해야 된다. 사랑의 하트표로 알겠지? 그래서 이것은 이 플러스, 자, 요렇게 약분하면 i 요렇게 되겠다. 자, 중요한 게 얘들아, 원래는 시험 문제 이 플러스 i가 한 근이라고 가르쳐주잖아. 그럼 너는 자동적으로 임마의 켤레근이라고 하는 세트로 들어가는 근이 있단 말이야. 그게 바로 얘하고 i 앞에 부호 반대 켤레근. 그래서 그건 이 마이너스 i라는 근이 저절로 세팅되게 되어 있습니다. 명심하세요. 자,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이 두 근을 알았기 때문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는 두 근의 합과 두 근의 곱이죠. 물론 두 근의 합 공식은 물론 여도 밑에도 써놨지만 공식은 마이너스 a분의 b다. 물론 a가 일이고 b가 a니까 마이너스 a분의 b 하면 당연히 마이너스 a가 되겠죠. 그건 이 실제 이것은 두 근의 합인데요. 이거는 방금 우리가 구해놨던 이 이 플러스 i하고 이 마이너스 i 실제 두 근을 합한 결과하고 같아야 되겠지. 당연히 맞지? 그러면 이것은 어, 두 개가 i하고 마이너스 i가 날아가니까 사밖에 안 된다 이 말이죠. 자, 고로 마이너스 a가 사니까 a는 얼마니? 마이너스 사가 되겠죠. 쉽게 할 수 있죠. 그 다음 두 근의 곱은 a분의 c입니다. 공식. a 자리가 일이고 c가 c 자리에 b가 있으니까 일분의 b 하면 b입니다. 그것은 이 두 개를 곱한 건데 이거 합차할 때는 조심해라. 이의 제곱은 사고 그 다음에 일 아이 할 때 일의 제곱은 일인데 그 두 개를 무조건 더해야 된다. 알겠지? 합차지만 이게 i 제곱 때문에 마마뿔 된다. 알겠지? 그래서 사 플러스 일입니다. 명심하세요. 그래서 이거는 오입니다. 물어보면서 에이비를 두 개 곱하랬으니까 따라서 에이비는 마이너스 사 곱하기 오이므로 정답은 마이너스 이십이 되겠다라는 겁니다. 괜찮니? 오케이? 음. 자, 다음 문제 갑시다. 정리하시고 꼭 본인이 풀어보세요. 아까 내가 말했던 공식 여기 지금 써놨다. 지금 요 계수 에이비씨일 때 두 근의 합공식, 두 근의 곱공식 못 외우면 끝장이다. 알았지? 명심해라. 그 다음 삼 번은 뭐냐면 삼 번은 이 식에 대한 일명 변형 공식을 적어놨는데요. 공식 안 외우고 되는 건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반드시 필수적으로 외워라. 지난 날을 후회한다면 지금이라도 하면 된다. 알겠지? 늦지 않았다. 분명히 얘기했다. 알겠지? 하라 할 때, 쌤, 쌤이 하라 할 때 해라. 옳지 않은 거 물어봤습니다. 물론 여기서 옳지 않은 것은 답이 삼 번이라고 돼 있을 겁니다. 맞죠? 삼 번인데요. 아까 보자. 여기서 알파 삼승 더하기 베타 삼승을 변형 때리면 이게 된다고 했잖아. 근데 그러려면 너희들이 여기서 두 근의 합하고 두 근의 곱을 구해야 돼요. 그러려면 얘를 일단 전개를 해야 될 거 아니야. 맞지? 요 전개하면 x제곱에 마, 플러스 이엑스하고 마이너스 일엑스니까 계산하면 플러스 x 될 거야. 그 다음에 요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이가 되거든요. 는 이입니다. 이 이를 왼쪽으로 넘겨주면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사는 영이 되고요. 여기서 두 근의 합과 두 근의 곱을 신속하게 구하세요. 알았지? 자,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 하면 마이너스 일분의 일이니까 마이너스 일. 두 근의 곱은 a분의 c니까 마이너스 사겠지. 자, 이것을 이용해서 여다가 뭐만 하면 되겠어? 다 대입만 하면 된다. 알겠지? 대입만. 그럼 알파 플러스 베타 자리에 마이너스 일 집어넣고 삼승. 알파 베타 자리에 마이너스 사. 알파 플러스 베타 자리에 또 마이너스 일 집어넣어서 쓴다면 마이너스 일의 세제곱은 그대로 마이너스 일이고요. 이거 마마뿔이죠? 근데 또 마이너스 일 곱하죠? 그럼 마이너스겠네요. 그럼 마이너스 십이. 괜찮니? 그럼 이 정답은 마이너스 십삼이 되어야만 정답입니다. 그런데 이게 십일이 됐으니까 땡. 죄송합니다. <coughs> 감기 조심하세요. 자, 오 번. 뭐예요, 이거? 똑같네. 계속 똑같은 거네. 두 근이 알파, 베타고 어쩌고 베타고 뭐, 뭐, 씨분이잖아. 그럼 일단은 무조건 그냥 너희는 이 두 개를 세팅을 해놔라, 무조건. 알겠지? 얼마나 많이 쓰이는 공식이잖아. 두 근의 공식은 마이너스 a분의 b에 따라서 삼이고요. 두 근의 곱은 오 아닙니까? 근데 이걸 이용해서 이걸 이제 이걸 봐봐. 알파분의 베타하고 베타분의 알파를 두 근으로 하고 이 차항의 계수가 일인 이 차 방정식 세우라고 했죠. 그 식이 바로 여기 공식이 있단다, 얘들아. 이거다. 특히 여기 조심해라. 이 마이너스고.
원래 이게 두 근이 알파하고 베타일 때 이렇게 인수분해 된 식 있잖아. 이렇게 인수분해되면 이게 영이고 이게 영이라 두면 알파 또는 베타 나오는데 얘를 갖다가 전개하잖아. 전개하면 이 식이 나와요. 이 자리는 두 근의 합 집어넣고 이 자리는 두 근의 곱 집어넣으면 돼요. 알아듣겠죠? 그럼 우리가 지금 여기서 이게 두 근이라고 했으니까 실제 공식 세우려면 x제곱에 야, 두 근의 합은 당연히 알파분의 베타 더하기 베타분의 알파, 이게 두 근의 합 아니겠니? 그러고 x 더하기 이 두 근의 곱은 알파분의 베타랑 베타분의 알파를 곱한 거 아니겠니? 그게 이퀄 영입니다. 이퀄 영 안 세우면 끝장납니다. 알겠죠? 이퀄 영 안 세우면 끝장난다. 자, 그러면 이게 얼마인지 알아보려면 이 아이를 통분해야 된다. 통분. 통분 기술은 아느냐? 야, 통분하면 분모끼리 곱하고 대각선 크로스. 뭔, 쓰, 뭔, 뭔 소리인지 아니 모르겠다. X제곱 마이너스 이 분모끼리 곱하면 통분이 바로 돼요. 대신에 서로 반대편에 있는, 알겠지? 분자에다가 이 분모를 곱하는 대각선을 곱하면 된다. 알겠지? 그럼 베타를 베타에 곱하면 베타 제곱, 알파를 알파에 곱하면 알파 제곱. 그러니까 이것은 알파 제곱에 가운데 부호가 플러스 베타의 제곱입니다. 괜찮니? 자, 그러고 요거 x 달았죠. 자, 그리고 여기는 바로 곱하면 되니까 알파 베타, 아니다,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약분되네. 에이, 이 상수항 얼마고? 일이네. 괜찮나? 너 다 플러스 때 플러스 일이라 돼 있지? 어, 이게 답이 x제곱에 마이너스, 안 보이죠? 어, x제곱에 마이너스 오엑스 플러스 일은 영인데 여기가 분명 오 나왔다는 얘기다. 그러면 이거 위에 그 변형 좀 때리자. 이 변형 때리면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에 마이너스 이 알파 베타 맞죠? 알파 플러스 베타가 얼마 있지 아까? 삼이네. 알파 베타가 오죠? 보자 이거 얼마인지. 삼, 삼은 구 빼기 십 마이너스 일이네? 그럼 위에가 마이너스 일이요. 어, 그런데 밑에가 뭐 나왔길래 이래 되지? 알파 베타는 얼마인데? 알파 베타는 오죠? 맞죠? 알파 베타는 오. 요 위에가 결과 마이너스 일 나왔네. 아, 그러면 이게 플러스 되는 거구나, 답이. 답이 플러스 오엑스 맞죠? 오가 아니네. 여기가 뭐야, 그러면? 밑에 분모가 오 나왔지? 그럼 오분의는 오분의인데, 여기 마이너스하고 마이너스 만나니까 마마 뿔 플러스 일. 그래서 정답은 오, x제곱 플러스 오분의 일 x에 더하기 일 이퀄 영. 이렇게 정답 플러스 겁니다. 맞지, 여러분들? 예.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 좀 빨라도 이해를 하세요. 최대한 빨리 끊어줘야 너희들도 편하지, 그지? 어, 자기가 너무 못 알아들으면요, 본인이 공부를 좀 많이 안 한 거기 때문에 어, 좀 더 열심히 해야 됩니다. 지금 여기서 항등식, 항상 성립하는 등식. 여기서 만약에 x가 방정식 되려면 x에 어떤 특별한 값만 집어넣어야 이게 영이 될 건데, 이게 x에 관한 항등식이잖아요. 그러면 결국 a하고 b 둘 다 영 되면 돼요. a하고 b 둘 다 영 되면 x에다 무엇을 집어넣든 이거 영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게 x에 관한 항등식입니다. 괜찮죠? 지금 여기 보면 실수 k에 관계없이라고 돼 있죠. 그 말은 k에 관한 항등식이에요. 왜? k에 무슨 수를 집어넣든 말든 상관없이 이걸 중근을 가져야 됩니다. 중근하면 떠오르는 것은 반, 다, 당연히 판별식이죠. D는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바로 영 되면 중근이다. 그런데 아그들아, 지금 보시면 여기에 지금 짝수 이 보이죠? 제발 부탁인데 웬만하면 짝수면 사분의 d라고 해가지고 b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를 써라. 알겠지? 고등부는 이거 아니면 못 견딘다. 알겠지? 그래서 사분의 d 짝수 판별식 쓰면 b-라고 하는 건 이를 약분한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b가 남은 게 a 플러스 k예요. b-. 그래서 b-는 a 플러스 k니까 제곱을 하잖아요. 그럼 a 플러스 k의 전체 제곱이에요. 마이너스 에이씨인데 a가 일입니다. c가 무려 x 뒤에 있는 이어서 이까지 다 c입니다. 명심하세요. 이게 다 c입니다. 그래서 마이너스를 분배를 다 때려요. 그럼 분배 때리면 마이너스 k제곱에 마이너스 a제곱에 플러스 이비에 마이너스 일 되죠? 이걸 전개하면 a제곱 플러스 이에이케이 플러스 k제곱에 마이너스 k제곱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이비 마이너스 일이야. 그럼 여기서 k제곱 k제곱 날라가죠? 그리고 a제곱 a제곱 날라가죠? 남은 거는 이에이케이에다가 플러스 이비 마이너스 일밖에 안 남았다고. 최소한 여기서 우리가 k에 관한 항등식이라고 하면 여기 k가 주인공이니까 어? K 앞에 있는 계수가 이에이 아이가 하고 k 뒤에 상수항 이비 마이너스 일 아이가 항등식을 개념을 알아야 쌤하고 말이 통한다고. 그게 바로 너와 나의 연결고리가 된단 말이야. 미안하다 얘들아. 자, 그러면 따라서 이게 영이 되려면 K 앞에 있는 계수가 이에이가 영 돼야 되고 이비 마이너스 일도 영 돼야 됩니다. 고로 이에이가 영 되면 A가 영이지 당연히. 그리고 이비 마이너스 일이 영 되면 B는 보이냐? 이분의 일이 되겠죠? 괜찮냐? 뭐 그게 답인데 뭘 잘하고. A는 영, B는 이분의 일 끝. 어때? 괜찮아? 음. 정리하시고요. 자, 이제 두 문제밖에 안 남았다. 두 문제밖에 안 남았어. 자, 아이들아. 나머지 두 문제는 뭘까? 이건가? 아, 요거 들어가면 이제 여기서 공부를 조금 더 한 학생과 안 한 학생 차이가 벌어지기 시작하죠. 왜냐하면 이거는 이제 중학교 삼 학년짜리는 모르는 이야기니까. 요것만 이야기할게요. 여기서 문제에서 서로 부호가 다르도록 했잖아요. 그러면 이거는 서로 다른 부호라는 조건이고, 서로 다른 부호라는 말은 알파하고 베타가 있을 때 한 놈이 플러스면 한 놈이 마이너스. 만약에 임마가 마이너스면 얘는 플러스라는 뜻입니다. 당연히 그 두 개를 두 근의 곱을 하면 부호가 다르니까 당연히 영보다 작겠죠? 이걸 따지면 된대. 문제는 우리가 알파 플러스 베타가 영보다 큰지 작은지는 왜 안 따지냐면 숫자가 누가 큰가에 따라서 플러스 나올 수도 있고 마이너스 나올 수도 있겠지, 두 개 더하면. 그래서 여기에 추가 조건이 붙었어요. 뭐? 절대값은 같대요. 예를 들어 드릴게요. 한 근이 이면 임마하고 부호는 다른데 절대값 씌우면 같은 놈. 그게 바로 마이너스 이죠. 절대값 씌우면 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두 개는 더하면 두 근의 합은 영이겠지? 어떤 상황에도. 따라서 우리는 알파 플러스 베타 따질 수 있어요, 이제. 왜? 두 근의 합은 바로 영이니까. 그리하여 첫 번째, 알파 플러스 베타 두 근의 합 공식 마이너스 a분의 b에 따른데 b가 여기서 이까지 마마뿔. 그러니까 이거는 k제곱 마이너스 삼 케이 마이너스 사가 바로 영이다 놓으면 됩니다. 그리고 이때 k값은 사, 일은 사, 케이케이 대각선 크로스 인수분해, 물론 마이너스 삼이니까 마이너스 사 플러스 일 맞죠? 여기서 바로 k값 바로 불러주면 부호 반대로 불러라. 그게 답이다. k는 사 또는 마이너스 일 둘 중에 하나입니다. 괜찮습니까? 둘 다 둘 다 될 수도 있고요. 물론 이 번을 따져봐야 됩니다. 바로 이 번이 두 근의 곱이죠. 두 근의 곱은 a분의 c, c가 이거냐? c가 요거냐? 일분의 삼 마이너스 k니까 이건 삼 마이너스 k 맞죠? 그것이 바로 영보다 아까 뭐 하랬어? 작아야 되죠. 두 근의 곱이. 마이너스 k만 넘겨라. 넘기면 따라서 k값 범위 나오잖아. k는 삼보다 크다. 크다. 그럼 이 둘 중에 삼보다 큰 게 누구니? 이 둘 다 동시에 만족해야 돼. 동시 만족. 동시 만족. 하나만 만족하면 안 돼. 그래서 정답은 사가 되고 마이너스 일은 땡. 어째 괜찮니? 오케이. 자, 마지막 문제 드디어 라스트 문제가 떴습니다. 얘들아 수고했디. 십 번 문제가 마무리 잘 짓지. 자, 우리 아그들. 이 자식은 실근, 실근 조건은 d가 영보다 크다. 서로 다른 두 실근과 서로 같은 두 실근이 중근 모두 포함해서 실근이라고 하기 때문에 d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고 해야 된다. 명심해라. 그래서 여기서 첫 번째 바로 판별 있을까? d는 자 얘들아 b제곱. 근데 b가 삼 케이니까 삼 케이를 제곱하면 구 케이 제곱이야. 마이너스 사 에이씨 마이너스 사. 그것이 실근 가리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따라서 마이너스 사 넘겨주고요. 구 케이 제곱이 바로 사보다 크거나 같다고요. 구가 넘어가면 역수가 되니까 케이제곱은 구분의 사보다 크거나 같고요. 근데 k의 제곱이 벗겨지면 원래 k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구분의 사가 얼마냐? 삼분의 이가 되거든. 근데 이거는 부등호 방향으로 표시해야 되기 때문에 제곱해가지고 구분의 사보다 크려면, 크려면 아예 k가 삼분의 이보다 크든지, 물론 같다고 했으니까 같든지, 또는 아예 야 마이너스 예를 들어서 이 삼분의 이 같은 거 있잖아. 이거 제곱하면 구의 구분의 사잖아. 어차피 맞지? 그러니까 이게 마이너스 삼분의 이가 돼도 돼. k가. 대신에 마이너스 삼분의 이보다 이게 제곱해가지고 구분의 사보다 플러스 구분의 사보다 커지려면 이 마이너스 삼분의 이가, 그 k가 마이너스 삼분의 이보다 오히려 작아야 돼. 그래서 작거나 같다라고 하셔야 돼. 이걸 우리는 나중에 배우게 되는데 가해값이라고 할 수 있는데 삼분의 이, 마이너스 삼분의 이하고 삼분의 이가 있잖아. 그러면 아예 이 k값 범위는 마이너스 삼분의 이보다 왼쪽 또는 삼분의 이보다 오른쪽이야. 근데 부등호 방향이 만약에 반대로 돼 있잖아. 구분의 사보다 작거나 같다 돼 있잖아. 그럼 이거는 이 가운데 사이값을 써야 돼요. 알아듣겠죠? 오케이? 대략 일단 지금은 그렇게 알아두라. 알겠지?
두 번째 범위가 뭐예요? 두 번째 범위 서로, 서로 다른 두 허근이지. 서로 다른 두 허근은 d가 영보다 작아야 돼. 괜찮아? 자, b제곱. b제곱 뭐야? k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c가 k네. 마이너스 사 케이. 극이 영보다 작아야 되고, 여기서 k로 묶어주면 k 곱하기 k 마이너스 보이냐? 어, k 마이너스 사가 영보다 작아요. 큰일 났네. 짜네 이거. 이거, 이것도 사이값인데. 우리 아들 모르는데 이거. 이거는 각 반의 수학생한테 좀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이걸 지금 이야기하면 너무 이야기 길어지니까. 이거 하는 방법은 이게 영 되는 값을 먼저 구하는 거야. 그럼 k는 영 또는 k 빼기 사가 영이 되니까 그는 k는 영 또는 사인데 이거는 방정식일 때 이렇게 답을 적는 거고요. 부등식일 때는요. 이 두 개를 곱해가 영보다 작으려면요. 이래야 됩니다. 잘 들어. 이것도 영과 사가 있으면 영보다 아예 왼쪽 숫자 또는 사보다 아예 큰 쪽 숫자를 갖다가 어 이제 집어넣어주면 이 부등호가 만, 부등식이 만족해요. 우리가 이걸 지금 사이값이지. 미친놈 아이가. 미안해요. 취소. 사이값 영보다 작으면 사이값이니까 영과 사 사이값, 사이값 여기. 그래서 영과 사 사이에 있는 숫자들을 여기다 집어넣으면 다 성립해요. 영보다 작게 돼요. 알았죠? 그래서 일단은 이거는 답을 적는 요령만 일단 이해를 하세요. 그래서 k는 영과 사 사이니까 영보다 크고 사보다 작다. 예를 들어서 k가 일이라고 치자. 그럼 여기 일, 일 집어넣으면 일 곱하기 마이너스 삼이니까 영보다 작은 거 확인할 수 있죠. 음수 나오죠. 맞죠? 예, 그래서 사이값을 적어줘야 됩니다. 알아듣겠죠, 여러분들? 예. 가위값, 사이값은요. 선생님들 다시 한번 물어보고 하세요. 알겠죠? 그때 다시 가르쳐줘야 되니까. 알겠지? 자, 우리 아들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예.